네, 저는 지금 이재명 지사의 첫 공판이 열리는 성남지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재판 내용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재판이 열리는데요. 이 지사 측은 관련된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어 치열한 법적 공방이 예상됩니다. 많은 취재진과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는 집단과 반대하는 집단들이 한데 모여 시끌벅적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는 10일 오후 1시 40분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법정 앞에 도착해 도정을 잠시 비워 국민께 죄송하게 생각한다며 빨리 재판을 끝내고 도정에 지장 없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 지사는 재판에 앞서 사필귀정을 믿는다며 진실은 밝혀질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많은 기자들의 질문에 자신을 향한 여러 의혹과 혐의에 대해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이 지사는 또 당시 공무원들에게 진단을 검토한 과정을 보고받고 불법이라 생각하지 않았다며 정당한 직무 집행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지사는 이날 오후 4시 20분쯤 재판이 열린 수원지법 성남지원 제3호 법정을 나와 재판부에 열심히 설명했다며 재판에서 당사자가 변호인보다 잘 알기 때문에 변론을 많이 했다고 말했습니다. 재판은 비교적 쟁점이 적은 대장동 개발업적 과장 사건에 대해 먼저 심리하고 추후 재판에서는 검사 사칭, 친형 강제 입원 사건에 대한 심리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